신발 찾아야 돼, 이제.
자, 다 같이 모이자. 살인마 찾으면 말씀해 주시고.
살인마 찾는 게임, 살인마 찾는 게임. 아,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 이거 생존자 게임이면 소리를 내도 못 보니까.
맞아요.
저는 그래서 유대감 끼고 왔잖아요.
<laughs> 아, 유대감 저 아직 드와이트가 어려서.
저 유대감 안 끼고 왔는데.
아씨, 드와이트부터 키우는 게 아니었네.
저는
예.
그냥 전승 그거 뭐야 신전에 뜬 걸로 그냥 샀어요.
아, 저는 빨리 태평사를 키워야 돼.
유대감을.
저희 살인마 찾으면 위치 말해주기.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 중앙에 모일래요?
오케이, 오케이.
좋다.
모이시죠.
중앙에 모여가지고 펑펑 터트리자.
큰 집이나 판잣집에 모이면 되잖아요.
판잣집에 모여서
좋아요.
아, 전 바로 앞에 큰 집이다, 일단. 아, 판잣집에 모이면 되겠다.
저 리노님 옆에.
판잣집 앞에 있어요.
저 리노님 옆에.
제 옆에 사람이 있다고? 어. 어디로 올래요? 저 판잣집?
어디로 모일까요?
자,
저 꿀 빨래요.
저도 꿀 빨래요.
<laughs>
꿀 어딨어? 꿀 어딨어? 나도.
꿀 어딨어요?
짝집, 짝집.
꿀.
판잣집, 판잣집.
환자집.
저 두근두근 소리 들려요.
멈춰줘요. 같이 하게 멈춰줘요.
이거.
뭐야, 계속 따는 거야? 아, 따자, 됐다. 3명 끝, 3명 끝.
일단, 빨자.
안 돼! 안 돼!
<laughs> 어, 네네.
이쪽에도 있어요.
<laughs> 저희 내일 모여 다니시다.
이쪽에도 하나 있어.
살인마 어딨냐?
아, 꿀 여기 또 있다.
살인마 저기 있다, 저기
살인마다, 살인마다. 가서
이쪽에도 하나 있어.
있다, 저기 있다!
붙어, 가서 붙어, 가서 붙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가서 붙어. 가서 붙어.
있어요?
혼자 가면 안 돼요, 혼자 가면 안 돼요, 혼자 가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직이야?
같이 가요.
혼자 가면 안 돼요.
괜찮, 괜찮, 괜찮.
뭐야, 꿀 빠는 게 어딨어요?
가서 살려주세요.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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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녕, 덕구야.
가자, 가자.
안녕, 덕구야.
안녕.
알아서 점수작하는 사람들. <laughs> 겁나 알아서 점수작해.
나와줘요, 돈돈님.
아니, 한 번 더 굴러 그러잖아요.
한 번 더 거는 거지, 원래.
한 번 더 걸어도 돼요.
다른 데 가서.
아,
두 번 더 거는 거지.
위글하지 말아봐요. 그 이벤트 갈고리 걸게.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아,
신난다. <laughs> 덕구 확인한다, 뒤에. 어, 꿀 있다, 꿀이다.
아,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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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꿀꿀꿀꿀꿀. 지금 트로나님이 중앙이야.
나 꿀 꿀.
저 조금 걸려 계세요. <laughs>
예. 안 돼, 나 꿀! 나 꿀!
<laughs>
잠깐만요.
자리가 없어. 자리가 없어.
잠깐만요.
저도 다 채웠다.
<laughs> 다시 갑니다.
다 채운 거구나.
여러분 살려줘요.
가자.
<laughs>
날 버리지 마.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저 여기 있어요.
설마 찾았어.
아, 이벤트 갈고리다.
여기 꿀 또 있다. 여기 꿀 또 있다.
이 꿀 있다, 이 꿀 있다, 이 꿀.
꿀꿀꿀꿀꿀꿀꿀. <laughs> 미치겠다. <laughs> 미치겠다. 어쩔 거야.
쿠엔팀 부침개다.
아이씨.
아, 꿀이다.
자. 시다 맥밀란 씨.
어, 꼈어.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이럴 생각은 아니었는데.
쿠엔틴 처음이죠?
야!
네.
<laughs> 빠른 붙임게.
그 사람 아니야?
간다.
아닌가? 한 처음인가?
아니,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한 번은 괜찮아. 한 번 더 걸어도 괜찮아. 이번 이벤트 갈고리 다 꽂히겠는데? 아, 저기 꼴 있다.
꼴이잖아. 근데 우리 꼴 다 빨았어.
사장님, 사장님, medikit 가질래요?
네?
어?
네?
애는 아니야!
좋아요. 근데 저 또 걸리면 안 걸리는.
나, 얘는 안 돼.
야.
일단 갑시다. <laughs> 헤맨다 어디 있는지 몰라서.
헤맨다.
이벤트 갈고리. 이제 이벤트 갈고리 다 걸지 않았니?
헤맨다, 헤맨다.
없는 것 같은데?
다 걸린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나야, 나. 어, 나야. 그래.
어, 나 아니야. 나 아니야.
가지실래요?
나야, 나야.
아니야, 이거 힐하지 마요, 힐하지 마요, 힐하지 마요.
싫어.
그 살인마한테 출혈 줘야 돼요, 출혈.
그렇구나.
가져요, 이거.
출혈이 따로 있구나.
네, 출혈 포인트가 따로 있어요.
더블티켓이다.
저 구해도 돼요?
살려줘.
네, 그러세요.
냐! <laughs>
한 번 더 걸려도 돼요, 지금?
응, 두 번씩이잖아요.
저 두 번 걸리신 줄 알았다. 이전에
어샤?
넌 끝났다.
좋았어.
아, 더 걸려주자.
이제 발전기 걸려주자.
아! 구해주세요. 한 번 더.
한 번 더.
덧고, 아, 엉덩이. 덧고 엉덩이.
모든 환자를 내리고 다니겠습니다.
아, 그거 살인마 기절시키세요.
내리지 말아봐요. 맞아요. 그거 점수작 해줘요.
맞아. 점수작 해줘요. 알아서 하래. 점수작 너무 웃겼어.
네 명이 다 같이 달려드니까.
<laughs> 우르르 가. 네, 있어봐요. 전 발전기 돌릴게요.
에. 아직도야? 최대 안 됐어?
어,
안녕하세요, 리루님.
아직이야? <laughs> 야, 언제까지 할 거야?
언제까지 할 거야?
아, 저거 근데 은근 많이, 많이 걸려요. 저거 더.
맞아요.
하나 가지고 정말 우리 때까지 울고
아, 리더 버프 좋다.
아, 이제 간다.
나와.
또 어디지? 판자 찾아가자! 판자!
와.
내리세요, 이거.
아프신 분 두 분 오신다. 오셨다, 오셨다.
안녕하십니까. 점수장의 리더가 짱이죠.
어디 계시지? 아하.
열심히 판자 깨고 다니시잖아.
맞아요.
어,
저기다.
저기 발전기다!
토템 소리. 토템 소리.
아, 판자. 언덕 위에 상자가 있습니다.
그냥 내리시면 안 되죠.
언덕 위에 상자! 저 상자 다 갖고 싶어요.
상자, 저 위에 있습니다. 어, 쿨틴이 열었어.
안
아니, 제가
쿨틴이
돼!
까드릴게요. 저
열었어.
<laughs>
40% 빠른 속도란 말이야, 이거 약제약이라.
나와줄게요. 나와줄게요. 아, <laughs> 괜찮구나.
이거 가져요. 이거 노디킨 나왔어. 빨리 가져가요.
아, 저 먹을래요.
난 이거 고칠래. 저 상자 위에, 상자에 그대로 두고 왔어요.
아하!
까기만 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
<laughs> 저 사람 봐. 아니, 쿠엔틴 지금, 퍽이 지금 그거거든요.
쫓긴다,
상자깡 빨리 해주는.
약재야?
응.
노디킷이다.
한 번씩 들고 왔어.
아, 에이스, 다음에 저 에이스 끼고 올게요. 그거 애드온, 애드온.
하지만 다음 살인마는
아, 저희 지금, 아이.
그걸 해주지 않았는데.
팝콘, 팝콘.
아!
팝콘 파티. 노아쌍.
아!
또 왔어.
나 죽일 거야?
설마 죽여?
어, 죽였다.
어, 잠만.
이거 뭐야?
도망가자, 도망가자.
잠깐만.
도망가자.
나 죽였어.
도망가야 돼.
야, 잠깐만.
자, 도망가야 돼. 야, 미친.
안 돼!
야, 점수작 해준 척 하다가 죽였어.
와, 야, 쟤, 야, 진짜 사이코 아니냐?
와, 인성 봐.
이 자식아! <laughs> 인성봐.
야, 사이코 아니냐?
이거 한 명만 살려주려나 보다. <laughs>
아, 가능성 있다. 발전기 다 켜졌으니까. 저 자리에 초디킷 했어요.
응, 한 명만 살려준다.
저 자리에 초디킷.
보자. <laughs> 어떡해, 리언니도 죽었어. 숨어, 숨어, 숨어. 아, 퍽 빠져야 되는구나. 에, 위스퍼 있다. 위스퍼의 돼지의 피죽인데, 피죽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아, 이 자식.
바풀 하나야.
<laughs> 들켰어.
그럼 돈돈님만 살아나가는 건가?
존나 웃겼어.
아니야, 저도 죽을 것 같아, 지금 느낌상 보니까.
아, 진짜네. 안 건다. 다 죽이려나 보다.
야, 미친놈아!
와, 인성 봐.
아, 미친놈 아니야?
인성 오지네. 님 치료하세요.
힐해요, 돈님.
신음소리 나잖아, 일단. 지금 위스퍼라서 알 거예요.
피도 보여요, 이거.
아, 진짜요? 오케이.
예.
빨리, 빨리 힐하세요.
네.
돼지퍽이라서 오래 걸릴 거라 일단 힐부터 하시고. 저거 온다.
온다, 온다,
인성 봐, 진짜.
앞에 보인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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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힐 빨리 끝나야 되는데. 아, 간다, 간다. 뒤로 간다.
아, 나 이런 거 너무 싫어.
아, 존나 양심 없는 새끼야. 너도 처먹을 만큼 처먹었잖아.
미친놈 아니야.
자,
어, 뛰면 걸릴 텐데.
걸으세요.
90% 빠른 속도!
<laughs>
<laughs> 선생님, 돈님한테 좀 걸어오세요.
아,
그러고 싶은데 심장 소리 들리고 있어요.
어.
이런.
좆됐네. 어딨냐? 아, 얘 뭔가 만지고 싶게 생겼다. 얘 만지고 싶게 생겼다.
<laughs>
만지면 안 돼. 정신 차려.
저 걸려요.
아, 어떡해.
저 걸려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개구, 개구, 개구.
개고, 개고.
지금 개구 안 나오지 않아요? 세 개 돌려야 돼가지고.
아니,
개만 나와요.
이제 곧 나와요.
나왔어요.
이제 나와요. 이제 나와요.
미치겠네.
어.
진짜 제가 개구 찾는 거 오지게 못하는데.
잘 숨어, 어?
이제 소리 들리니까.
캐비닛, 캐비닛?
아니야, 케빈 안 돼. 케빈이 열어봐야 돼.
케빈은 안 돼요.
아, 깜짝이야!
속상했어.
어.
<laughs>
<laughs>
아, 이러지 마라. 이러지 마라. 이쪽에 판자 없을 텐데.
판자 다 부서졌어, 지금.
이쪽에 판자 없을 텐데.
지금 판자도 아까 점수작을
다 부셨을 텐데.
한 대 맞고, 한 대 맞고, 한 대 맞고.
어, 개구, 개구! 한 대 맞고, 한 대 맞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
그래, 맞고 나가셔야지.
아니, 뭐 한 거야!
아니, 나 스페이스바인 줄 알았다고요.
뭐 하시는 거야?
나 스페이스바인 줄 알았다고요.
뭐 한 거야! 아니, 한 대 맞고 하라니까!
아니, 나 그걸 나 마우스 왼쪽 클릭인지 몰랐다고.
이제까지 했어.
아, 아깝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요. 그럴 수 있지.
아, 살인마가 양심이 없네. 5만 원 받았어, 저 새끼!
양심이 없네. 다 처먹어놓고. 즐길 만큼 즐겨놓고.
한국인이네, 저 새끼.
인성봐, 진짜.